자, 우리 이불 담당 미샤를 소개합니다. 미샤, 응? 빨래 다 하고 그 다음에 또 빨래 다 말라서 정리했어? 우리 미샤. 자, 보자. 우리 미샤가 빨래 얼마나 정리했는가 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이불이 열 채가 넘네요. 아이고, 우리 미샤 고생했어. 미샤 잘했어. 우리 미샤 회계도 담당하고 세탁기도 담당하고 이불도 담당하고 있어요. 굉장히 바빠요, 우리 미샤. 미샤 오늘 토요일이니까 오늘 쉬어. 응? 쉬어 얼른. <laughs> 자, 우리 미샤 오늘하고 내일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미샤 얼른 인사해. 미샤 안녕히 계세요. 그래, 얼른.